제목 봉창, 나무 2양 3천, 본인문과 본문 수량의 본존 평등대해 실상 묘법변화경 나무 묘법변화경 나무 묘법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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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연화경 나무 묘법 변하경, 남무묘법변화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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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음 묘법변화경 남음 묘법변화경 남음 묘법변화경남묘법변화 나무 묘법변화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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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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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南无妙宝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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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宝 나무묘 법변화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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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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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나무묘 <sussurra> 법변화경남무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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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변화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 南无妙宝严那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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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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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宝严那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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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경경경경 南无妙宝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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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宝 南无妙宝严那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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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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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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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연경 나무묘 법변화경남무 묘법 변화경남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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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법 변화경남 묘법 변경남 묘법 변경남 묘법 변경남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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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경 南无妙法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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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法 南无妙法圆觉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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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法圆觉南无妙南无妙法南无

南无妙宝严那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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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묘 법변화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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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 나무묘 <coughs> 법변화경남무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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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변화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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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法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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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法南无妙法南无妙法南无妙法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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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연경 나무 묘법 연화경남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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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법 연화경남 묘법 연경남 묘법 연경남 묘법 연경 나무묘 법변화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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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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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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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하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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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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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南无妙宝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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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宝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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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법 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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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법 연경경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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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연경 나무 묘법 연경 나무 묘법 연경 나무 묘법 연경 나무묘 법변화경 나무 묘법 변화경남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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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남무 묘법 변화경변남 묘법 변경변남 묘법 변경변남 묘법 변경변남 묘법 변경변남 묘법 변경변남 묘법 변경변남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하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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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 南无妙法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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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法 나무 묘법변화경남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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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법변화경남묘법변화경남묘법변화 南无妙宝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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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宝 나무묘 법변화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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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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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나무 묘법 변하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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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경 남무묘법변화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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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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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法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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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法 나무 묘법 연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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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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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연화경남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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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법 연화경남 묘법 연경남 묘법 연경남 묘법 연경남 묘법 연경 나무묘 법변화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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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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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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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묘 <sussurra> 법변화경남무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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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변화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남묘법연경 <sussurra> 나무 묘법 변하경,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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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화 나무 묘법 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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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나무 묘법 변경 南无妙宝莲花经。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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南无妙宝 나무묘법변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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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바라옵나니 오늘 기도 이 공덕이 온 세상에 널리 퍼져 모든 사람 일체 생명 모두 함께 성불하소서